바르고 고운 말을 써서 책을 즐긴다. 오, 빠반. 잠깐만요. 이것도 보고.
내가 열래.
열어주세요. 짜잔. daon이. 우와, 우와. 여기도 보자. 짜잔. 찡. 짜잔. 누나 축하해. 아니, 축하해. 졸업 축하해. 이제 꺼야겠다, 꺼야겠다. 오늘 daon이 졸업 어때요? 이거 남겨줄게. 오늘 남겨서 아빠가 편집해줄게.
졸업하기 싫어.
졸업하기 왜 싫어? 오늘 내 딸 daon이 졸업. 아, 뭔가 느낌 이상해. daon아, 오늘 졸업식 전에 병원 왔는데 오늘 졸업식 느낌이 어때? 졸업하니까 느낌이 어때? daon이 병원 갔다가 은경이랑 daon이랑 엄마랑 유치원 데려다주고 나는 차를 대고 지금 졸업식장 가고 있다. daon아, daon아, 아, 졸업 너무 축하해. 아, 네가 졸업을 하다니. 아, 우리 사랑하는 첫째 딸 축하해. 아빠 빨리 갈게. 빨리 유치원 가야지. 추워. 이야, 졸업식이다. 엄마, daon이 졸업 한마디. 네. <laughs> 오케이.
daon아, 학교에서 만나.
daon아, 이제는 한마디 해야 돼. daon이 꽃 이쁘다.
이거 이따가 키즈 카페 가서 이한이 엄마가 이한이
daon아. 헤헤헤. 이한이야? 아이고 이뻐라. 웃어봐. 하나, 둘, 셋.
머리가 잠깐만.
교실 갔다가
넌 교실 갔다 가야 돼? 알았어. 이따 봐, daon아. 어. 이제 한마디 합시다. 한마디 해주세요.
졸업 축하하지 뭐.
들 입장. 차렷 인사 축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행복한 2반 남자친구들
daon아.
다음은 본원 김지현 원간 선생님의 2025화 김다온, 김채원, 장하나, 이나율, 김다온. 원장 선생님께 인사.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꼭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원장 선생님은 이번 졸업식을 마치면 40년간의 교직 생활을 마무리하고 안 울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이렇게 되네요. <laughs> 갱년기인가 봐요. <laughs> 40년간의 교직 생활을 마무리하면서 임기를 마치게 됩니다.
10년간?
여러분과 함께한 이 시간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고 <laughs>
자, 우리 행복한 1반, 2반 준비됐을까요? 첫 번째 들려드릴 노래는 모두 다 꽃이야.
아니, 분다. 같이 안 보는데? 안 붙이고. 조용히 해. 아, 눈 아파. 아야. 아, 너
자, 친구들 바로 부모님께 인사. 꽃을 전달하고 축하 인사를 나눈 친구들은 자리로 돌아와 주세요.
네.
야, 내가 할 거야, 나와.
아, 졸업식 끝났고 밥 먹으러 가자. 나는 차 가지러 가고. 아이고, 고생했다 daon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멀어져 간다 다산한강 유치원. 하지만 여기 바로 앞에 네 초등학교가 있다는 거, 어? 알지? 바로 옆이야. <laughs> 여기 daon아 졸업 축하해. 이거 보고 한마디 해주면 안 돼? 우리 남는 영상이니까. 축하해.
아, 어,
사랑해. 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laughs> 엄마, 이제 한마디 해보고 싶다. <laughs> daon아 축하한다. 우리 daon이 졸업 축하해.
아,
위로, 그치, 그렇게 해야지. 그치, 어우, 잘했다. 아. daon이가 여기 있다고? 핑키 댄스?
아니. 어, 맞았어, 맞았어.
아니야? 그러면?
뭐가 무서웠어, daon아?
말해줘야 엄마가 선생님한테 말해서 다음엔 안 그러는 거지.
말해줘요.
몰라.
몰라? 모르는데.
daon이 보자. 졸업식 보여주세요.
받았어. 그래서 받고 끼고 뒤로 한 발 손하고.
응. 인사해. 손하고 인사. 아산 한강 유치원.
아니, 아빠가 나한테
daon아 잠깐만 이거 보여주고. 우와, 상장. 뭐야? 의사소통 영역 부분에서 daon이 상 받았어? 바르고 고운 말을 써서 책을 즐긴다. 오, 느낌을 언어로 잘 표현한다. 잘했어. 그리고 졸업 증서 잘했어. daon이 뿌이. 빠밤. 잠깐만요. 이것도 보고.
내가 열래.
열어주세요. 짜잔. daon이. 우와, 우와. 여기도 보자. 우와. 그 다음 열어주세요.
내가 머리가 이렇게 때렸었나?
daon이, daon이, daon이 어딨나? 짜잔.
그 다음에 열겠습니다.
그 다음 daon이 어디 있어? daon이. 여기 있다.
나 아까 찾았어. 어디 갔어?
<laughs> 난 찾았지. 여기 있다다.
아, 여기 있다.
짜잔.
나이오리 끝에.
그 다음 여기는 어디 있어? 짜잔. 찡. 짜잔.
그 다음 장 없어. 이제 끝.
없어? 끝.
아빠 이제 아까 한 것처럼 상장 하는 거.
축하해. 누나 축하해. 누나 축하해. 찬이.
축하해.
누나 축하해.
빠빠빠.
아니, 축하해. 누나 축하해. 이건 안 돼. 깨져. 축하해.
아빠?
찬이 일로 와봐.
아빠.
<laughs> 축하해, 축하해.
아빠 이거. 아빠?
졸업 축하해. 이제 꺼야겠다, 꺼야겠다.
아니야.